안녕하세요. UMD의 밥보다 마케팅 UMD입니다. 오늘은 논현동에 나와 있는데요. 시온컴퍼니에 와서 지금 우리 대표님과 같이 화장품을 이제 새롭게 계속 판매를 하고 계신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이 브랜드 있잖아요.
네.
화장품의 브랜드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 브랜드의 이름은 뭐죠?
펩타이드 성분의 기초 제품으로서 디오셀이라는, 네.
네. 네. 디오셀. 디오셀이라는 브랜드랍니다.
네.
일단 광고 한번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가 지금 영상에 보고 계신 우리 대표님의 전화번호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디오셀에 관련된 페이지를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언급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디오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여기 친절하게 보이시는 우리 대표님께서 답변을 해주실 겁니다. 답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laughs> 일단은 9종, 그러니까 4개, 4개에다가 요거까지.
네.
저 이거 되게 로션 되게 특이하게 봤거든요. 일단 우리 대표님, 요 로션 1kg짜리, 1000ml, 1000ml짜리 제품인데 어떤 제품일까요?
네.
이거 내려놓고. 이 제품 어떤 제품이에요?
저희 디오셀에서 나온 나를 위한 선물이라는 이 로션이 용량도 되게 크죠?
네.
지금 1000ml예요. 1000ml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바르는, 전체적으로 몸 어떠한 부위에도 다 바를 수 있는 제품이 되겠어요. 그런데 얘는
네, 잠깐. 예. 더 말씀을 하시면 지루해 하실 수 있으니까.
네.
네. 일단 그럼 이 제품 통해서 구매하신 고객님이 아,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하는 성공 사례 한 가지만 얘기해 주십시오.
네.
아, 이게 되게 좋았다. 이런 얘기.
네. 저희 주위 분들 중에 그 아이가 중학생인 딸을 둔 엄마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아토피가 엄청 심해요.
네.
정말 이 목부터 뭐 팔, 다리 뭐 너무 아이가 공부에 집중도 안 되고 너무 힘들어하는 생활을 했었는데 이거 일주일 바르고 그 아토피가 정말 거짓말같이 싹 사라진 거예요.
되게 고맙다고 전화 오셨겠네.
이거는 너무 좋아하죠.
그죠?
너무 좋아하고 정말 집에서 상추를 키운 거를 뜯어가지고 왔더라고요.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아, 자, 그럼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8개의 나머지 종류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디오셀이 지금 엄선한 제품 8가지인데요. 8가지를 보니까 기본적으로 화이트닝 세럼과 그 다음에 콜라겐 세럼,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펩타이드 토너가 있네요. 그리고 enzyme cleansing powder wash가 있고 비비크림이 있네요. 그죠? 그리고 선크림까지 여기까지 나타났고, 그 다음에 moisture 크림과 그 다음에 마지막 멀티 밤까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뭐 장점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는 엑소좀이 우유에서 추출한 엑소좀과 그 다음에 판테놀 성분으로 해가지고 발명 특허를 받은 제품들이에요. 이 제품 다 여기 이 8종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 천연이고, 그 다음에 그 편백수로 일단은 기본 베이스가 깔려 있는 제품들이라 이 염증 요소를 잡아내는 그런 기초가 깔려 있는 제품들이에요.
오늘도 지금 대표님 이거 쓰고 오셨습니까?
네, 저는 얼굴에 그냥 요 4종만 썼어요.
네. 화장품.
그냥 부스터 뿌리고 콜라겐 바르고, 그 다음에 이 크림, 영양크림 바르고, 그 다음에 이 멀티밤까지 이렇게 묶여서.
다른 화장품과 비교를 하거나 아니면 우리의 장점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신데, 요것 또한 우리 디오셀의 제품을 4종이든 8종이든 다 쓰셨던 분들의 좋은 후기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도 이 화장품 이 계통에 저도 오래 일을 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이 제품을 컨택한 이유가 연예 화장품보다는 업그레이드된 어떤 이 피부에 뭐 염증 요소라든가, 그리고 다른 화장품에서 할 수 없는 것들, 그 뭐 화장품들이 뭐 리프팅되고 뭐 모공 축소되고 안티에이징되고 뭐 그런 거 외에 염증을 잡아내고 내 몸에 이 뭐라 그럴까, 이 리듬이 바뀐다는 그거를 제가 이 화장품에서 알아냈어요. 그래서 정말 이 화장품 쓰면서 몸이 건강해지고, 그다음에 가족도 행복해지고, 그리고 내 주머니도 두둑해지고 <laughs> 이렇게 된 거죠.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아침에 이렇게 토요일 날 아침에 찾아왔는데요. 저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저기 판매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일가견이 있다고 소문이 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저만은 알고 있죠. 하지만 우리 대표님이 처음 뵈셨는데 약간 여성 우정원 같은 느낌, 뭐든지 어디 가서든지 이거는 팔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좀 많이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디오셀과 함께하는 우리 대표님께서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을 만나시면서 더 많은 판로 개척을 통해서 우리 디오셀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더 많이 알려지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화장품의 좋은 성분들이 여러분들께도 많은 효능으로 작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마지막으로 디오셀과 함께하는 우리 대표님의 앞으로의 포부 간단하게 한번 말씀 나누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고 모든 여성분들이나 모든 가정을 갖고 있는 모든 이 분들이 이 디오셀을 쓰시면서 얼굴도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가족 간에 더 행복해지고, 예뻐지니까 또 행복해지더라고요. 행복해지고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하고 돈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영상에 전화번호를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더보기란에 디오셀과 관련된 정보를 넣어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디오셀에 관심이 가지고 계신 우리 대표님이나 아니면 고객님들 언제든지 우리 대표님과 상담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UMD도 시험컴퍼니가 갖고 있는 디오셀의 화장품이 계속 꾸준히 발전할 수 있는 그 모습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